자, 저 신발 옆에 밥을 한 그릇, 한 숟갈 더 놨거든요. 저 왼쪽에 있어요, 지금요. 왼쪽에 있는데 오는가 볼게요. 저도 밥을 먹고요. 왔습니다. 예. 응? 예. 배가 조금 들어갔어요, 지금요. 이쪽에서 떠돌이 강아지거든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는데 어저께 밤에 비가 많이 왔어요. 근데 여기 지금 오른쪽 지금 검은 신발 옆에 종이 박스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그냥 알아서 가겠지라고 놔뒀는데 오늘 또 비 오니까 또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제가 생계란 하나 깨서 줬고, 그 다음에 어묵, 조금 저도 배고파서 조금 먹다가 나머지 줬습니다. 밥도 한 숟갈 퍼다가 지금 줬어요. 지금 먹을 거 주니까 또 올 것 같아요. 예상에는 또 올 것 같은데 또 모르겠습니다. 강아지가 조금 경계심 많고요. 많이 컸거든요. 이 정도의 크기면 강아지가 좀 키워도 경계심이 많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어릴 때 가져와야 되는데 얘는 떠돌이 개라 제가 가져온 게 아닙니다. 앞발 보니까는 두꺼운 거 보니까 뒷발이랑 앞발이랑 보니까 두꺼운 거 보니까 진돗개는 맞아요. 섞이지 않는 토종 진돗개입니다. 이게 누가 잃어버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디 있다 왔는가 모르겠네요. 일단 얘기한 사이에 밥을 다 먹었네요. 일단 저도 좀 먹고 밥을 좀 더 주고 일을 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또 저녁에 또 찍어서 여기 집에 있으면 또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상입니다. 이렇게 오지는 않고 좀 꺼내만 서요. 일로 와봐. 밥을 여기 놔뒀거든요. 이제 밥 먹겠죠? 저 강아지는 떠돌이개입니다. 먹어. 간다.